키가 좀 많이 낭만 있는데 요거는 어차피 집에 그 고무 있으니까 그걸로 <laughs> 교체해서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거 먼저 교환을 해야겠습니다. 인터넷에 고무를 파니까 구매하시면 되고, 저는 예전에 사놓은 게 있었습니다. 개당 얼마 안 하니까 여러 개 구비해 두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네, 우선은 테이프부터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잠금 버튼 쪽에 이물질이 있는지 열린 버튼은 되는데 이 잠금 버튼이 안 돼가지고 키를 돌려서 문을 잠궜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테이프가 지나치게 낭만이 있어서 빨리 <laughs> 제거를 하고 싶었습니다. 사실. 일단 이 끈끈이들을 먼저 제거하겠습니다.
존나 비벼. 존나 비벼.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 막.
열심히 비벼보니까 끈끈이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기존 고무들 제거를 해주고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칼로 긁다가 플라스틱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손 안 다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틈새들은 이쑤시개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. 아주 클린해졌습니다. 고무는 가운데 부분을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칼이나 가위로 잘라내시면 되고요. 가운데는 버튼이 없어서 저걸 안 자르면 붙일 수가 없습니다. 절단을 아주 시원하게 해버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순간 접착제로 고정만 해주면 되는데 기판에 순접이 안 묻게 틈새에 잘 도포를 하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바르는 것도 좋고요. 그런 다음에 고무만 위치에 맞추어서 잘 껴주시면 끝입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